Hello everyone. 자, 오늘은 that의 완전 정복 시간 한번 꽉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that 하면 우리가 가장 쉽게 떠올리는 지시대명사 중에 하나가 있죠. 자, that은 뭐죠? 이것인가요? 저것인가요? 그것인가요? 아, 요거는 알고 있죠. 바로 저기 멀리 있는 저것을 얘기할 때 우리는 that이라고 얘기합니다. 혹은 사람을 말할 때도 that이라고도 얘기해요. That is my father. 저기 계신 분 우리 아빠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this와 that의 차이점 혹시 뭔지 아는 사람? 좋아요. This는 가까이 있는 거, that은 멀리 있는 걸 가리킵니다. 가까이에 있는 것도요, 여러 마리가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말하는지 혹시 알아요? 여러 마리가 있을 때는 오, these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조금 멀리 가 있어요. 저기 멀리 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얘기하죠? Those. Those are dogs. 저기 있는 것들은 강아지야. 그리고 여기 가까이 있게 되면 these are dogs. 여기 있는 것들은 강아지들이야. 이런 식으로 this, these, that, those 단수 복수를 표현할 수 있었어요. 그러면 그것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it이에요. 자, 그러면 그것들도 있어요. 그것들? 있죠, 있죠. 그것들은요, 강아지들이에요. 이럴 때 어떻게 얘기해요? They라고 표현해요. They는 사람만 하는 거 아니었어요? They는 사람도 되고 사물도 되고 이렇게 동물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래서 they are dogs. 그것들은 강아지들이야. 자, 이런 식으로 지시대명사 아주 간단하게 꼭 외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This, these, that, those, it, they. 꼭 익혀두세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지시 형용사라는 표현을 배워볼 거예요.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예를 들어서 that dog, 저기 멀리 있는 강아지는 is mine. 우리 집 강아지 내 거야. 그럴 때 어떻게 표현할까요? That dog 이라고 얘기를 해요. 멀리 있는 dog. 근데 형용사는 항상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이 지시 형용사 저것 다음엔 항상 명사가 필요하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강아지는 내 것이야 라고 할 때 어떻게 해요? This dog is mine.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지시 형용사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거. 항상 뒤에 명사를 같이 수반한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또 다른 지시 부사라는 that의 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지시 부사 이거는요, 우리가 자주 많이 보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해석을 잘 하다 보면 이렇게도 that이 해석이 되는구나. 하나 더 배워가는 거죠. She is that fast 하면 뭐 어떻게 돼요? 그녀는 그 정도로 빨라요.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 아, that이 명사랑 또 짝꿍으로 이어지거나 혹은 그 단독으로 쓰이거나 혹은 이렇게 형용사 앞에 부사 앞에 쓰여서 조금 더 풍부하게 표현해 주는구나. 이런 식으로 that의 용법이 참 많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번에 that은요, 조금 시험 문제에도 잘 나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that입니다. 바로 접속사와 관계대명사를 살짝 언급하려고 해요. 자, 관계대명사 어떤 거죠? 어떤 두 문장이 나왔을 때 그 앞에 선행사가 있을 때 그 선행사를 더욱더 보충해주고 싶은 관련 있는 명사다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관계대명사 하면 항상 생각을 잘해야 돼요. 왜냐면 뒤에 오는 문장이 항상 무언가가 삐꾸거든요. <laughs> 항상 무언가가 완전하지 못해요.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접속사 that입니다. 자, 이 접속사 that은 뭐뭐라는 것이라는 접속사, 접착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단어 단어 혹은 구구 그리고 문장 문장을 연결할 때 이 접속사가 쓰이게 되는데 이 that이라는 접속사가 쓰이게 되면 해석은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이 돼요. That she is nice is true. 한 문장 안에 is is 들어가 있는데 이거 맞는 문장일까요? 오, 이거 맞는데요. 자, 어떻게 맞냐? 바로 that she is nice. 그녀가 성격이 참 좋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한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뭐뭐라는 것, 아까 뭐뭐라는 것이라고 해석하기로 했잖아요. 뭐뭐라는 것은 is true, 사실입니다. 오, 이렇게 주어 자리에 that이 나올 수도 있고요. 접속사가. 자, 또는 뭐가 있을까요? The fact is that she is nice. 그럼 뭐예요? 사실은 이거예요. 어떤 거? That she is nice. 그녀가 성격이 좋다라는 것이에요. 아, 이렇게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도 아, that절이 올 수 있다라는 거 좋아요. 자, 그 다음에 I knew that she was nice. 나는 알았어요. 무엇을요? 뭐뭐라는 것을요. 뭐뭐라는 것 뭐였죠? 그녀가 참, 참 성격이 좋았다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접속사 that 다음에는 접주동, 주어 동사가 완전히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관계대명사 뒤에는 항상 무언가가 빠져 있는 형태로 온다라는 거, 그 차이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험 볼 때 큰 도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볼게요. 중 밑줄 친 부분의 쓰임이 나머지 that과 다른 것은 무엇일까요? 1번 I thought that. 나는 that 이하라는 것을 생각했어. That 이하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오나요? 완전한 문장 혹은 불완전한 문장. 나는 들었어. 그녀의 목소리를. 자, 이 문장은요. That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접속사였습니다. That이. 자, 두 번째. I have something that you haven't seen yet. 그럼 뭐예요? 너가 that 뒤에 것을 먼저 해석하면 큰 도움 돼요. 너가 아직 보지를 못했다라는 것을 내가 지금 갖고 있어. You haven't seen yet. 그럼 뭐예요? seen 다음에 어떤 목적어가 없네요. 그게 바로 that을 가리키고, 아하, 2번이 바로 관계대명사네. 자, 그럼 3, 4, 5번 중에 한 번만 더 풀어보면 이게 관계대명사인지 그리고 접속사에 관련된 문제인지 알 수 있어요. The problem is that. 문제는 이에요. 이거 이하예요. 뒤에 완전한 문장인지 볼까요? We don't have enough time to go there. 우리가 그곳에 갈 시간이, 충분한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완전한 문장 나오네요. 아, 그러면 여기서 that은 바로 접속사를 나타내는 거. 정답은 2번이겠지만 4번, 5번도 해석은 해볼게요. He doesn't know that. 그는 that 이하를 몰라요. 관계 대명사? 아니죠. 접속사죠. 자, 5번. It was surprising that. 이건 it that 강조 구문이긴 한데 놀랍어요. 놀라워요. 뭐가요? She finished the work that quickly. That quickly. 아까 지시부사 있었죠? 그렇게나 그 정도로 빨리 그 일을 끝냈다라는 것이 놀랍다라는 거죠. 그 정도로 그 일을 빨리 끝냈다라는 것이 놀랍다. 여기서 that은 또 완전한 문장이 오기 때문에 접속사 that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2번 관계대명사. 아, 이렇게 관계대명사와 접속사의 큰 차이가 있어요. 접속사 다음에는 완전한 주어 동사, 그리고 관계대명사 뒤에는 무언가가 비어 있다라는 거. 두 문장에서 그 관계대명사 뒤에 문장이 무언가가 부족하다라는 거, 불완전한 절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that 완전 정복 수고하셨습니다.